어머님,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제 친구들도 오고 임원분들도 오시잖아요.
결혼식 30분 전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저를 며느리가 비상구 계단으로 끌고 갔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머님 몸에서 나는 그 시장 냄새, 생선 비린내, 저 너무 창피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며느리는 제 손에 쥐어진 혼주 장갑을 뺏으며 말했습니다.
오늘 혼주석에는 우리 부모님만 앉을 거예요. 어머님은 저기 뒤쪽 하객석 구석에 기둥 뒤에 숨어 계세요. 민주 씨 얼굴 봐서라도 제발 좀요. 네?
며느리는 매몰차게 돌아섰습니다. 저는 화려한 식장 기둥 뒤 가장 어두운 자리에 쭈그리고 앉았습니다. 아들이 입장하는 모습을 먼 발치에서 보는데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 앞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래, 내가 못나서 생선 파는 내가 아들 앞길 막을까봐 그러지. 그때였습니다. 식장이 술렁거리더니 아들 회사의 회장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단상 쪽으로 걷던 회장님이 갑자기 멈춰서더니 구석에 있는 저를 보고 성큼성큼 다가오셨습니다.
아니, 이게 누구십니까? 박 여사님 아니십니까?
회장님은 제 거친 두 손을 덥석 잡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준군에게 어머니가 온몸에 비린내를 묻혀가며 생선 팔아 자기를 키웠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그 존경스러운 분을 꼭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근데 왜 혼주석이 아니라 이런 구석에 계십니까?
순간 식장 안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꽂혔습니다. 단상 위에 있던 며느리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고 그 모습을 발견한 아들도 그제야 텅 비어있는 제자리를 발견하곤 뛰어내려왔습니다.
엄마, 엄마가 왜 여기 있어? 지훈이 너 설마 우리 엄마 창피해서 여기다 숨겨뒀냐?
아니 민주 씨 그게 아니라.
웃기지 마. 나한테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운 분은 우리 엄마야. 너 우리 엄마 무시할 거면 이 결혼 당장 엎어.
아들은 제 손을 잡고 당당하게 식장 한가운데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를 혼주석 가장 상석에 앉혔습니다. 며느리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어쩔 줄 몰라 했고 하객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가장 훌륭한 어머니를 둔 신랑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날 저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신 여러분이 바로 이 세상의 진짜 주인공이십니다. 오늘만큼은 고생한 나 자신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세요. 세상의 모든 위대한 부모님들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